우리 새 친구가 왔어요. 이름이 정우예요. 우리 정우를 환영하는 마음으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환영합니다. 그래. 우리 친구들 바다나 수영장에 가보면 물이 가득한 걸 볼 수 있죠?
네.
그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있어요?
네.
걸어갈 수 있어요?
네.
그렇구나.
이야, 베드로다.
수영도 할 수 있고 물 위를 걸어갈 수 있고.
정훈아.
자, 우리 그러면 예수님은 그 물 위를 걸어갈 수 있을까요?
네.
그렇구나. 성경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물 위를 걸어간 사람이 있어요.
베드로.
이야, 누구야?
정확했어요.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예요. 근데 아저씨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예수님을 가장 잘 믿고 가장 잘 따랐던 베드로가 물 위를 잘 걸어가다가 물에 빠졌어요. 알죠? 그래서 왜 그랬을까 궁금했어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저씨가 눈을 감고 기도를 했어요. 그러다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어요. 천사가 아저씨한테 나는 너가 궁금한 것이 무엇인지 안다. 우리 함께 갈릴리 바다로 한번 가볼까? 라고 말하면서 아저씨 손을 꽉 잡고 하늘로 쭉 올라갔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천사와 아저씨는 갈릴리 바다에 도착했어요. 갈릴리 바다는 이렇게 갈릴리 바다는 이렇게 넓고 이렇게 넓고 넓었어요. 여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탄 배가 보였어요. 여기는 베드로도 있고요, 마태도 있고요, 누가도 있고 요한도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었어요. 거센 바람이 불더니 파도가 높게 치고요, 배가 엄청 흔들렸어요.
노예방구 같기도 하다. 그래. 너무 흔들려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몹시 놀랐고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때 누가 나타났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저 멀리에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저 멀리에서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다가오서 제자들에게 오시고 있었어요. 제자들은 바다 위를 걸어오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겁을 먹고 소리쳤어요. 뭐라고 소리쳤을까요? 유령이다! 유령이다! 라고 소리쳤어요. 예수님은 놀란 제자들을 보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안심하여라, 나 예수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죠? 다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순호도 암송을 잘하는구나. 그때 베드로가 주님, 정말로 주님이라면 나에게 이 바다 위, 물 위를 걸어서 오라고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 믿음을 가지고 바다 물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걷기 시작했어요. 걸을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믿음을 가지고 이 배에서 나와서 걸어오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자기 발을 보니까 오, 정말 물 위를 걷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또 다른 바람이 베드로를 향해 몰아쳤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만 물속에 이렇게 빠지고 말았어요. 어째요? 베드로가 예수님 살려주세요. 제가 물에 빠져 죽겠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나 예수를 의심하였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셔서 물속에서 나오게 해주셨죠.
이제서야 아저씨는 베드로가 왜 물에 빠졌는지 알 수 있었어요. 왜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까요? 아는 사람? 맞아, 두려워서. 믿음이 약해졌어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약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서 하지 못할 일이 하지 못할 것처럼 일이 있어요. 하지 못할 것 같은 일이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물 위를 걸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이 있어요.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실수할 때도 있고 잘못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도 우리 예수님한테 기도하면 돼요. 왜냐고요? 물에 빠진 베드로를 따뜻한 손길로 잡아주셔서 살려주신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항상 기도할 수 있어요?
네.
와, 그래요. 우리 항상 어려울 때나 또 잘못했을 때나 항상 우리 예수님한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조이 패밀리 친구들 되세요.
네.
기도할게요.